네, 완자 221쪽 1번입니다. 자, 3원자 분자인데 X 하나에 Y 두 개가 붙었네요. 그리고 Y 하나에 Z 두 개가 붙었네요. 근데 얘네 후보가 요거래요. 자, 공통으로 들어가는 게 뭘까? 얘네가 이제 두 개, 한 개, 두 개로 만들 수 있는 게 뭐 있을까?
H2O, CO2, CO2,
H2O 있고 CO2 있고 끝인데? 예.
O가 그러면 네.
O가 겹치네요. 네.
아, 이렇게.
요렇게. 그럼 가는 결합값 몇 도죠? CO2?
180도,
180도. 나는?
104.5도,
오, 좋아요. 쌍극자 모멘트 가는 0.
0,
틀렸어요. 그러면 0이 다른 애보다 클 수가 없다. 근데 확인차 하면 0 아니죠. 얘가 큰 겁니다. 디귿 가와 나의 공유분의 비공유. 자, 가 공유 전체쌍 4분의 비공유 6은 아니죠.
4분의 6. 그렇죠. 4분의 4.
산소 그렇죠. 4. 나는
그러면 착착착착. 2분의
2분의
6.
2죠.
2죠. 예.
산소 하나 들어갔잖아.
그렇죠.
그러면 같다. 3번.